네, 안녕하세요. NEMO D입니다. 지금 자전거 브레이크 선을 바꾸려고 하는데요. 어, 지금 완전히 엉망이 돼갖고요. 어, 초점이 예, 너덜너덜해져갖고 지금 교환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지금 브레이크 교환은 처음입니다. <laughs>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우선은 이쪽 부분을 풀러서 이쪽은 빼내, 어. 네, 보니까 브레이크 선이 네, 이쪽에 안쪽에 아, 지금 잘 안 보이겠는데요. 아, 브레이크 선은 지금 구매했고요. 어, 잘 될까 모르겠는데 우선 이 로드용 브레이크 선입니다. 아, 끝에 이거를 빼야지 뺄 수가 있네요. 이거 뺄게요. 네, 마저 뺄게요. 네, 벤치로 자꾸 쭉 빼니까 쭉 빠졌고요. 네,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들어갈지 모르겠어요. 네, 넣고요. 쭉 넣어볼게요. 아, 하니까 네, 나왔네요. 마찬가지로 여기다 한 다음에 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걸로 넣는다고 하더라도, 캡을 산다고 하더라도 앞에 부분이 너무 많이 갈라져 버리네요. 이렇게 자르니까. <laughs> 아무튼 조심스럽게, 아, 조심스럽게 하면 되네요. 하고서 끼우고, 네, 끼우고 조이면 끝이네요. 네. 네, 이상으로 브레이크 선을 한번 교환해 봤고요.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. 맨 끝에 브레이크 손잡이 있는 부분을 갖다 풀러서 그냥 빼내면 되고, 그 다음에 넣고서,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그냥 잘 넣어 갖고서 그냥 조이면 됩니다. 실질적으로. 그리고 이런 로드 같은 경우는 어, 저도 이쪽 부분, 이렇게 간격이 틀리잖아요. 간격, 아니, 간격이 이렇게 두 개가 틀리게 이렇게 체결될 때가 있어요. 브레이크 선이. 저 같은 경우는 이런, 이런 경우는 요 이쪽 부위, 이쪽 부위 나사가 있거든요. 이렇게 요 부위 나사를 갖다가 풀러 갖고서 여기 갖다 각도를 다시 맞춰주면 됩니다. 그리고 아니면은 이쪽 부분을 갖다 조절해야 되는데 이쪽 부분으로 조절해서 안 될 때가 있어요. 안 되면은 꼭 예, 이 부분을 풀러 갖고서 조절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은 되네요. 그러면은 간격 이상 없이 됩니다. 네, 네, 이상으로 자전거 브레이크선 교환을 해봤습니다.